생일수로 당신을 파헤칩니다. 생일수별 필살 flirting 기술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잠깐. 생일수는 한 자리 생일은 그대로 보고 두 자리 생일이라면 한 자릿수가 나올 때까지 더하면 됩니다. 생일이 십오 일이면 일 더하기 오는 육이니까 육수이고 생일이 이십팔 일이면 이 더하기 팔은 십이라서 다시 일 더하기 영은 일이 됩니다. 그럼 생일수별 필살 flirting 기술을 공개합니다. 일수, 좋아하는데 이유가 어딨어? 직진 불도저형. 생일이 일 일, 십 일, 십구 일, 이십팔 일인 분들입니다. 일수는 좋아하면 바로 표현하는 당당 매력을 가졌어요. 마음에 들면 일단 돌진하는 박력으로 승부하는 직진 고백 flirting이 매력입니다. 이수, 내 이야기를 더 듣고 싶어. 스며드는 이슬비형. 생일이 이 일, 십일 일, 이십 일, 이십구 일인 분들입니다. 따뜻하게 챙겨주면서 마음을 녹이는 다정다감 flirting 스타일로 다정한 눈빛과 폭풍 공감으로 어느새 당신의 옆자리에는 이수가 있을 거예요. 삼수, 이거 완전 웃기지 않아? 웃음 치트키형. 생일이 삼 일, 십이 일, 이십일 일, 삼십 일인 분들입니다. 삼수가 유머와 재치로 빵빵 터트리다 보면 상대방은 이미 넘어가 버려요. 재미있게 해주면서 스며드는 스타일로 재치 있는 농담 flirting의 대가입니다. 사수, 말보다는 행동이지. 믿음직한 뚝배기형. 생일이 사 일, 십삼 일, 이십이 일, 삼십일 일인 분들입니다. 화려한 말보다는 행동으로 묵묵히 챙겨주는 스타일로 신뢰감을 통해 마음을 열게 해요. 믿음직한 안정감이 사수의 flirting의 기술입니다. 오수, 번개로 받아갈까? 예측 불가 통통볼형. 생일이 오 일, 십사 일, 이십삼 일인 분입니다. 어디로 튈지 모르는 즉흥적인 매력으로 지루할 틈을 주지 않는 분들이에요. 갑작스러운 설레는 제안을 하는 예측 불가의 flirting은 무척 유혹적이죠. 육수, 밥은 먹었어? 다정다감한 엄마형. 생일이 육 일, 십오 일, 이십사 일인 분들이에요. 사소한 것까지 챙겨주는 따뜻함으로 상대방을 무장해제시킵니다. 꽃, 선물, 다정한 눈빛으로 다가오는 육수의 로맨틱 flirting은 매우 sweet해요. 칠수, 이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알고 싶은 너드미형. 생일이 칠 일, 십육 일, 이십오 일인 분들이에요. 칠수는 신비로운 분위기와 지적인 대화로 상대방의 궁금증을 유발해요. 더 알고 싶게 만들어서 끌어당기는 미스터리한 매력의 flirting을 한답니다. 팔수, 이건 내가 살게. 은근슬쩍 flex형. 생일이 팔 일, 십칠 일, 이십육 일인 분들이에요. 팔수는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능력과 씀씀이를 보여주며 어필해요. 자신감과 리더십으로 상대방을 공략하는 카리스마 flirting의 대가입니다. 구수, 내 마음이 느껴져. 영혼의 단짝 공감형. 생일이 구 일, 십팔 일, 이십칠 일인 분들이에요. 구수는 깊은 이해심과 공감 능력으로 영혼이 통하는 느낌을 줘요. 공감 깊은 대화로 상대방을 빠져들게 하는 영혼 터치 flirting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특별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들게 해요. 당신의 flirting 기술은 몇 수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